네, 이 차량은 코란도C 이륜. 이륜, 이것도 이륜하고 사륜하고 두 가지인데 머플러, 머플러가 끊어져서 오셨어요. 이거는 이륜 차량입니다. 이륜하고 사륜하고의 차이는 요, 요, 요쪽에 파이프가 좀 길고 짧고 이래요. 아무튼 여기가 이렇게 또 끊어져 갖고 이거 용접을 처음엔 해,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 전부 부식이 일어나 갖고 뭐 한두 군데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교체하는 게 맞습니다. 예, 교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네, 머플러를 떼어내렸습니다. 떼어내려서 보면 밑에만 이게 여기만 끊어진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그냥 뽕 나 있어요. 위에 전체적으로 다 부식이 일어나서 이거는 뭐 교체하는 게 맞겠죠. 이거 뭐 이거 수리할 수가 없네요. 뭐 통쪽이라 <laughs> 터져갖고. 예, 그래서 이렇게 기성품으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. 이 라인이 썩으면 이게 참 그래요. 그러니까 통째로 이렇게 바꿔야 파이프가 상태가 멀쩡하니까 오래 타겠죠. 이 안쪽은 약간 부실해서 용접을 좀 해드렸고요. 예, 이렇게 타시면 한동안 타시겠죠. 예, 다 됐습니다. 떼놓은 거는 아까 확인했듯이 여기 있고요. 예, 다 됐습니다.